한 명 컷.
어. 몇 명이었어?
모르겠어. 두 명 같은데, 최소. 한 명밖에 안 보였어.
같이
어딨어?
진행해도 될 듯? 내가 이걸로 판 볼게.
다 먹었어?
구급품을 찾았다.
아니, 들어가, 나.
어, 들어갈게.
음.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없는데?
지역으로 간다.
응.
응, 없을 거야.
무인 정찰기 연료가
나 정면
부활키트
바닥났다.
두 개 봤는데?
여기 탄약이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없어. 방독면 하나 있다.
장비를 표시한다.
우리 아래?
무소리, 어.
우리 아래.
컷 깼더니 컷.
갑박 깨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리 거기. 어, 갑박 깨짐, 이거.
쓰러져.
나이스. 갑바 좋아. 나이스.
오야!
식판.
적이 공격한다.
어?
카파 터지?
나 뒤로 좀. 들어갔냐?
어.
나 쏘지 마! 내가 어마하겠다.
아이.
어, 큰일 날 뻔했다.
정찰 정보 확보 완료. 주 목표를 완수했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정찰 괜히 했네.
<laughs>
야, 맞다. 어부장 쪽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먼저 온 놈들.
둘.
어, 가는 중.
하나 컷.
음. <laughs> 어, 나 오늘 찐텐으로 얘기해볼래.
전멸?
아니, 하나 더 있어.
어, 뭐지?
어, 쓰러져.
정신 차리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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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우리 저지탄 먹어라. 내가 먹기 전에.
아, 먹었어. 오든 자유탄 간다.
개세겠다.
이거 필요한 사람?
정찰 한 번 더 할래.
그래?
너랑 난이 올라와 있어.
어.
응.
뭐야?
야, 어떡해, 여기 사람 있어. 두 명, 두 명.
위에?
어, 아니, 아직 1층에, 1층에 두 명.
가스 접근 중.
기다려봐. 나니 내가 터치.
어, 나 부활키트 있어.
터치.
어.
깜빡해지, 이제.
쓰러져. 하나 확.
기다려, 여기.
앞에, 와, 씨발.
여기 두 명 더.
나 부활키트.
죽지 않아.
어,
서둘러
처치, 처치, 처치.
천천히 해봐.
치료하자.
팀 전멸이요? 아, 나이스.
어, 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어,
쇼핑 나온다. 나 먼저 싸, 그냥?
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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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음.
상관없어, 상관없어. 우리 금방 붙어.
하나 쓰러짐.
적 공격이다!
아. 둘 쓰러짐. 초록ping 쪽에 있어, 초록ping 쪽에. 하나 쓰러짐, 초록ping. Last 초록ping.
간다.
안 보여, 안 보여.
나 트로핑.
화면 제거했거든?
찍힌다, 50m.
이쪽쯤 있을 것 같은데.
이동한다.
여기 40m?
잊어버려. 정찰 요청한다.
여기 있다. 여기 뒤에.
이동한다.
초록핑.
먼저 빠진 거 갑바 터짐.
차림의 투척.
먼저 빠진 거, 전멸, 전멸, 전멸.
나이스.
얘 앞에 혼자 있는 집안에 혼자 있는 애들 잡을래?
두 팀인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바로 옆에 있는 거. 여기.
아, 확인, 확인, 확인.
응, 응.
이쪽으로.
나왔다, 얘.
가는 중, 음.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적이다!
<laughs>
처리했다.
초록핑, 초록핑 두 팀.
아. 나 갑바 중. 세 명인데?
음. 싸웠어. 끝났나 봐. 얘가 도망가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어, 초록핑 가자.
얘 빠져, 앞으로 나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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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빠진다, 애들 다.
잡으러 가는 건가 봐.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뭐야?
계약을 중단한다.
하나 더, 하나 더.
눈깔 어디다 팔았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버스 뒤, 버스 뒤. 발 보여?
나 갑바 중. 야, 딴 데 스나 날라온다. 포트에서.
어,
아, 확인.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왕 쓰러짐.
포트 견제하는 거야?
왕 쓰러짐.
나이스.
좋아.
왕 컷?
나이스.
고가치 목표를 제거했다.
왕이 스나였지?
잘했다.
어,
이거 버스 그대로 있나? 어, 있다, 그대로. 카파 타지?
확인.
밀게, 이거.
나도 가는 중.
나도.
아! 좆됐다, 이거.
아, 뭐야?
폭탄 설치 중.
어, 전멸, 전멸.
오, 야, 이 새끼,
공격한다. 내가 엄호하겠다.
나를 안 보네.
에임이 나한테 왔어. 다행이다.
어. 이 길가에서 만나고, 길가 하나 떴고, 이미. 앞에 뛴다. 아파트 하나 쓰러짐.
잡았다.
이미 뛴 한 명 있고. 무인 한번 켤게.
정찰 요청한다.
다시 들어가네. 쟤인가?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문에 있어.
아, 쓰러짐.
여기 쓰러짐. 다른 팀 같은데?
응, 쓰러짐.
어!
적을 표시한다.
나,
뭐해?
아,
쓰러짐.
나이스, 나이스.
살 수 있어.
나 지금 부활 키트!
조금만 버텨.
어, 야, 야, 좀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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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아, 됐다.
목표 표시.
차디 다리.
아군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아, 이거 꼬였다. 안에 두 명 있어가지고. 일단 살릴 수는 있어.
아군이 군락에서 졌다. 아쉽지만 기지로 귀환했군.
아, 내가 확kill 안 찍었네.
다른 데 오더라는 게 모르지, 준혁.
타이.
아, 왔다. 옆에. 하나 쓰러지고.
하나 쓰러져.
어, 나이스. 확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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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kill.
전멸이야?
아니야, 전면 아니야, 나나.
어.
나 갑바 채우고 갈게. 나은이 갑바 채우고. 아, 이거 잡았네.
아, 여기 엘리베이터 있었구나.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다 방독면 있지?
응.
없어. 어.
없어, 없어.
현 위치로
나는 없어.
있어, 있어, 있어.
가스 접근 중.
준혁이 없다고?
응.
아, 야, 어떡해.
아, 저 끝에 왔다, 씨발.
공격받고 있다. 적이다.
와. 우리 천천히.
어, 나 지금 앞에까지만 붙었어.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와, 야, 뭐, 나가지 못해.
아, 이거 씨발.
아, 나가지 못해.
안 돼.
아.
잡았다. 25위 안에 들었다.
여기 낙하산.
오케이, 간다.
낙하산 저, 여기.
적을 표시한다.
아, 어그로 존나 끌리겠네, 이거.
오케이, 간다. 잠깐, 취소한다.
야, 딴 팀이 쐈다, 이거.
전멸?
응, 봤어. 어, 이게 안 맞아?
여기, 여기, 여기.
이동 중. 적을 표시한다.
가스가 접근 중이다.
붙을게, 이거?
다 붙었어. 둘 쓰러져.
놈들이 쏜다. 처리했다.
여기, 다이렉트.
목표 표시. 너 정신 차려.
두 명 더 있어.
뒤 조심해.
아, 나이스. 초록팽이가 하나 있었어.
이걸로 안 죽어.
야, 정적을. 여기 있네.
목표 표시.
나이스.
이게 또 위험해.
이쪽으로.
이거 싸우면 죽겠다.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미루.
하긴.
아, 쏜다.
누가 쏘?
내렸다.
안 내려.
알았는데.
안 내렸어? 어, 뭐야. 쓰러짐.
뭐야. 아니.
왜 안 보였지, 갑자기 순간? 쌍둥이 안 보이고.
나쁘지 않지.
정찰 온라인.
와, 조심해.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표시 지역으로 간다.
이건 취소.
주황편 나중에 보.
낙하산도 떨어지고.
적을 표시한다.
이거 쏜다?
쏴.
와, 이거 여기 누가 쏴봐 이거.
아, 이거 총 못 쓰겠네, 이거.
적을 표시한다. 목표 표시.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아, 씨발.
재보급하러 복귀하겠다.
차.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아, 내 쪽 봐줘, 씨발. 여기 다 있다, 세 명.
움직인다. 움직인다.
하나 쓰러짐.
나도 하나 쓰러짐.
하나 더 쓰러짐.
여기 하나. 여기, 여기, 여기.
이동 중.
담벼락.
적을 표시한다.
아, 가비.
나손, 미루 나손, 미루 나손, 미루 나손, 미루 나손.
적이 날 노린다. 살 수 있어. 조금만 버텨.
어, 나이스.
내가 운전한다. 가자.
여기
음.
확인. 빨리 장가야 돼, 이거.
저기 뛴다.
보이면 그냥 바로, 바로 째, 그냥.
적을 표시한다.
얘 절로 지나가는데?
이동한다.
야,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적을 표시한다.
잠깐만.
적 발견!
하나 쓰러짐.
낙하산 쓰러지.
적이 공격한다.
두 명 쓰러지.
당했어. 다시 간다.
다리 밑에. 라스트인 것 같은데?
확인사살 나이스.
스나다, 스나. 초록ping 쪽 스나.
뒤에 하나 뛴다.
아, 씨발. 준혁, 너 가스, 가스. 나이스, 나이스.
네, 끝났다. 뒤졌나?
저기 시체 있는데? 저기 있다, 저기.
특수 능력이다. 적을 표시한다.
아, 있다.
저 멀리도 있어, 멀리.
이건 취소. 적을 발견했다.
카파 터짐.
이거 포기하고 뛰어야 될걸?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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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무 빼꼼해.
아, 내 앞에.
준혁이 손, 준혁이 손.
잠깐만.
진짜 적 공격이다.
그냥 가야 돼.
갈게, 갈게, 갈게. 어, 나,
안 돼. 죽어, 나나. 가야 돼, 그냥.
쓰러짐. 아, 가스 온다.
어.
나 이거 방독면 벗겨진 채로 그대로 가만히 있어. 화면 다 깨져 있어.
이렇게
이거 왜 이러지?
렉이지.
방독면 하나 더 먹어야 되나?
그러면 없어졌어.
난 갑바 살 거야.
나도 갚아서 하겠다.
어, 됐다. 어, 됐다. 방독면 사니까 됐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야, 불렀네. 오른쪽 사람 있다. 여기 사람 있다.
음.
목표 표시.
쓰러짐.
나이스. 집안에 하나 더.
<laughs>
집안에 쓰러짐. 이거 밀까?
나이스. 난 가도 돼. 간다? 심박 찍어보고.
아니, 다 나왔다.
여기 옆집에.
어?
하나 쓰러짐? 안에 하나 더 있다.
에이.
야, 뭐야. 아!
초록ping 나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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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해결 받았. 이동 중.
쇼핑 봐, 쇼핑.
그렇지. 침착해.
야, 이게 왜 안 죽어? 와, 저게 뭐야?
이거 하면 대박이다.
한 명만이라도 성공하면.
뭐야? 나 황금 쪽으로 가야겠다.
당분간 조용하겠군.
여기 레펠 있거든. 여기 여기 여기. 보라핑.
이동한다.
보인다.
야, 니 밖에.
어?
쌌어, 쌌어. 밑에 1층 쌌어, 쌌어.
어, 밖에 1층에 있어. 일장, 준혁. 준혁, 내가 너.
나 너 쪽으로 한 명 간다.
내 쪽?
어.
나 떨어졌어.
봤어? 나이스.
아, 겁나 힘들다.
왜 왼쪽에서도 쏜다. 내 쪽 좀 봐줘봐.
이쪽?
기다려봐.
가스가 접근 중이다.
아, 확인.
아군
보인다.
공신다.
정찰기
세게 맞았어.
컷.
다 내 덕분이라고. 됐어. 복귀한다.
10명 남았다. 거의 다 됐어.
여기 왼쪽에 있다.
쓰러짐.
어, 오케이.
오른쪽에 기침 소리.
뭐야?
부활했다.
어,
어, 야, 죽을 뻔했다. 준혁, 미루 걔 가져야 돼?
누구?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여기 여기 보라핑 쪽?
이동한다.
걔 쓰러짐.
어, 좆됐다. 총 맞았다. 손애가 쓰러지는가?
아, 샷건이야.
보라핑 쓰러짐.
걔 컷.
적이 강화하고 있다.
7명 남았다.
잠깐만.
강아, 바로 앞에.
대피.
걔 쓰러짐.
가스가 온다.
나이스.
걔 쓰러짐.
야, 가스 오거든?
움직인다. 이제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이거 어떻게 지금 날라서 그냥 떨어질래?
아, 갑바 줄게, 기다려봐. 야, 갑바 떨군다.
어. 난 있어, 난 있어. 위에 발소리.
어.
야, 다 왔다.
다섯 명.
걔 쓰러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걔 쓰러짐.
뒤 조심해.
날랐다, 얘네도.
왔어.
아, 나 갑바 줘.
나 내려왔어.
나이스.
5명 남았다. 끝내버려.
나 거기 방금에 있어, 민호. 바로 뛰어야 돼.
미루 그쪽 괜찮아? 왔다, 왔다.
어, 괜찮아.
걔 쓰러짐.
나이스.
2대2.
야, 나 나르고 있어. 좆됐어.
아니야, 3대1이야.
3대1이구나. 저기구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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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주 목표 달성.
나이스.
와.
잘했다.
아, 마지막에 미쳤다.
야, 이거.
정찰 온라인.
야, 왔다, 바로 앞에.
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와.
저쪽에도.
너무 많다.
뒤 조심해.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걸로 안 죽어.
여기 짠다.
응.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적을 표시한다.
갑박 깨지.
쓰러짐. 확킬?
하나 더.
날 노린다.
그 자리에?
어. 걔 개피야.
아, 나 이거 아이언 사이트라서 싸우기 좀 빡센데.
아군이 전투에 복귀한다.
뭔데? 갈리?
오든.
오, 배율로 안 꼈어.
아, 이거 그 스킨 그거 유튜브 올리려고.
아, 참 유튜버네.
나 어디에서 죽었어?
저 상점 있는 데서 왔잖아. 있다, 건이야? 앞에. 이바 쓰러짐. 그럼 같이 밀어줘. 아, 뭐, 여기 있네? 뭐, 나나 뭐야?
여기 사람 있었어.
건이 내려와봐. 아니, 사운드 들려?
한 명이야, 한 명. 한 명밖에 없어.
나이스. 라인 살릴게.
빠졌다, 여기. 쓰러짐.
야, 뒤에 간대타에 쏜다, 간대타에서.
아,
간대타 하나 쓰러짐.
어, 잘했어.
양각, 양각, 양각.
둘 쓰러짐.
어,
빠져, 빠져. 간대타 둘 쓰러짐.
빠지자. 어, 야, 간제타 진짜 견제 잘했다.
아, 관제탑.
어, 우리 뒤에 무슨 소리? 차 지나간다. 차 온다, 온다, 온다.
뭐임? 갑박 깨지.
응.
하나 쓰러짐?
무력화, 무력화.
한 명 쓰러짐?
쓰러짐.
한 명 나옴.
먼저 간에 있어, 전혀 조심해. 먼저 간에 있어.
어. 하면 자부였어. 또 죽였어.
어,
어.
세게 맞았어.
아프네.
여기까지 붙었어.
이쪽으로.
그래.
46.3. 36.2.
어디로? 아, 앞에 정면에 있다.
아, 뭐 던졌다.
적이 공격한다.
쓰러짐.
어딜 쏘는 거야?
나 갑바.
나 장전.
쓰러진 확실 찍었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적을 이동한다.
나갔다. 쓰러짐.
괜찮아.
겁나 밀.
좀만 버텨.
아니야, 쓰러짐. 밖에, 하나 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어, 나야, 나.
나 아니구나. 아.
어.
정찰 온라인.
존나 애매한 데 있네 자리가.
건대상 건방지게 자꾸 덤비는 중. 저기 두 팀이었어?
응,
어.
우리 팀 여기 싸움 양각이다.
이쪽으로 간다.
가스가 가까워진다. 새 안전 지역으로 가라.
아니 이거 올 텐데 근데.
이거 그냥 여기 위에 밀어버리자.
어, 위에 밀어야 돼.
목표 표시.
하나 쓰러짐. 하나 가파타짐. 쓰러짐. 멀리도 하나. 저기네.
전술장비 발견.
확산.
확산. 다리 밑으로. 이거 위에 있을 거야?
세게 맞았어.
아, 쏜다 오른쪽. 나 잡.
하나 가파타짐.
응.
갑바 좀.
쟤 잠기거든? 보인다? 가파타짐? 이거 쏴줘야 돼.
가스 접근 중.
이쪽으로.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얘 밀자. 혼잔가?
다리 밑으로.
떨어졌나?
떨어졌어 다리 밑에.
몰라, 안 보여.
떨어졌어. 자리 존나 좋아.
어, 우리 기준 왼쪽으로 갔어.
자리 좋아? 내 팀?
응.
야, 뒤에 왔다!
어, 뛰어.
적을 발견했다.
쓰러짐. 쓰러짐.
표시 지역으로 간다.
내가 살려볼게 나은이.
살 수 있어. 조금만 버텨.
일단 컷.
좋아, 좋아, 좋아.
야, 뒤에 올라오는 게 없지.
여긴 안 돼.
3대 2대 1?
야, 쟤 저기서 맞는다.
안전 지역으로 이동하라.
이쪽 방향에서.
이동한다.
이거 우리 다리 밑에 있을 것 같은데? 분명?
야, 집! 집!
적을 발견했다. 적이 날 노린다.
두 명, 이거, 백업 좀. 어, 나이스.
5명 안에 들었다.
3대1 밑에, 다리 밑에, 다리 밑에 3대1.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동 중.
들어갈까? 그냥?
얘 반대편 나올 거야. 가스 잠겼어. 반대편 봐봐. 트로핑이 좀 반대편.
이동 중.
여기 내가 왔다, 여기. 어, 나이스.
목표 표시.
나이스.
당연한 승리.
후!